우리 집 일 번 방, 우리 집 이 번 방, 우리 집 삼 번 방, 우리 집 사 번 방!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우리 집 바로 앞 걸어서 일 분 거리 이내에는 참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재래시장과 식자재 마트가 있어서 장보시기에도 좋고, 두 번째는 초등학교가 있어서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고, 세 번째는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가까운 주안역이나 인하대역 가시기에도 좋습니다. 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하마티비 인천지역팀장 라이언입니다. 집 구하고 계셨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현장 한개동 여덟 세대로 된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주차장은 보시다시피 자주식 필로티 구조로 백 퍼센트 마련해 놨고요. 오늘의 현장 투룸, 쓰리룸, 포룸 다 있습니다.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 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자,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의 포룸 아주 가격이 괜찮게 나왔거든요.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닥 보여주세요. 테라조 무늬로 폴리싱 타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무늬목 벽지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요. 가운데 거울로 되어 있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 안쪽이 안방이고요. 여기 바로 옆이 이 번 방이거든요. 이 번 방, 네.
어, 방이 여기가 네 개 보이는데요, 지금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아, 포룸.
네, 포룸입니다. 안방부터 가실까요?
네.
자, 안방에 들어왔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여기가 삼 미터 나오고요.
음. 네.
여기가 삼 미터 삼십 나옵니다.
어우, 사이즈가 좋네요.
네, 사이즈 괜찮죠?
네.
일단 여기 포룸 중에 일 번 방 안방이고요. 위에 매립등도 여러 개 있어가지고 어둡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여기 안방 욕실이거든요. 욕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타일로 해놨고요. 변기는 이쪽에 배치되어 있고 여기 세면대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샤워하시면 되겠죠?
아, 용변 보기에는 편하겠다.
그렇죠. 거울 슬라이딩 창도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수건 보관하시면 되고요. 자, 안방의 특징은요, 여기 주방이랑 다용도실 겸 베란다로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안방이랑 이렇게 이어져 있고요. 길쭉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여기서 일단 여기다 세탁기 두시면 되겠죠?
어, 여기 길이가 상당히 긴데요?
네. 그리고 여기 앞쪽에다가 분리수거대라든지 뭐 간단한 화분 같은 거 키우시기도 괜찮고요. 네, 여기 창 나와 있고 여기 환기 문제 없겠죠?
그렇죠. 야, 그리고 이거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동선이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가 주방 옆 다용도실 겸 안방까지 이어지는 베란다고요.
그렇죠.
이렇게 나오면 여기가 주방입니다.
어, 오.
주방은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 여기 환기창 빼놓지 않았죠?
네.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여기 두 대 들어가요.
그렇죠. 음,
위에 수납장 달려 있고요.
네.
간단한 아일랜드 테이블인데 요거는 뭐 쓰셔도 되고 그냥 본인 거 가져오신 다음에 식탁 자리로 쓰셔도 되고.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움직일 수 있는 거라서.
그렇죠.
네.
저 같으면은 제가 쓰고 싶은 사 인용 식탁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사 인용 식탁.
네, 요거보다는.
그렇죠.
그리고 색상은 되게 어두운 메탈 색깔로 돼 있고요.
메탈 재질의 느낌이 나게.
간접 조명도 잘 돼 있고 이쪽이 약간 무늬 타일로 돼 있어 가지고 심심하지 않고요.
네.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들어가 있어 가지고 요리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자리를 바꿔 가지고 거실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사이즈도 길쭉하고 준수하게 나와 있어요.
아, 그렇네요.
네, 여기 폭 한번 재볼게요.
네.
자, 거실 폭은 삼 미터 삼십오예요.
아, 삼 미터 삼십오요?
네, 준수한 사이즈고 막 그렇게 넓진 않은데 일단 여기 분양가랑 포룸인 게 메리트죠.
네네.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엘지 시스템 에어컨 아주 시원하게 잘 나와 있고요.
네.
창도 시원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괜찮고요. 위에도 다 조명 잘 돼 있어요.
조명이 되게 매립으로 되게 빠짐없이 잘 들어가 있네요.
네, 매립등도 상당히 많고 간접 조명까지.
그렇죠.
그리고 이쪽에도 다 간접 조명 들어가 있죠.
네. 아, 간접 조명 되게 이쁘게 들어갔네.
네, 그죠? 전체적으로 다 잘 돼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여기 중문 옆이 이 번 방이거든요. 이 번 방 가시죠. 자, 이 번 방 사이즈가 괜찮아요.
아, 이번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큰데.
네, 여기가 삼 미터고요.
네.
여기가 삼 미터 이십오.
뭐 안방하고 거의 비슷하네 사이즈.
안방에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네네.
네, 그리고 창문 이쪽에 시원하게 나와 있고, 여기 이 번 방의 특징은 요 뒤에 있는 거예요.
어, 그 뒤에 있는 거 그거 뭐야, 그거? 네. 아, 여기 뒤에 뭐가 있어요?
네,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네, 시스템 선반이라든지 그렇게 해서 장치하시면 괜찮겠죠?
아. 와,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니까 이렇게 콘센트가 돼 있어서 전자제품 같은 것도 사용할 수 있거나 아니면 김치냉장고 같은 거 넣어도 될 것 같고.
네, 네, 그렇죠. 아, 그렇게 사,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 환기창 또 있어요.
그렇죠. 음.
여기도 통풍이 괜찮아가지고 뭐 곰팡이 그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아, 스타일로 나오면 되겠다. 스타일로.
아, 스타일로 하나도 괜찮죠. 자, 여기가 안방이었고 여기가 이 번 방이었죠?
네.
거실을 가로지르면은 여기가 삼 번 방, 욕실 사 번 방 이렇게 있거든요.
네. 네.
여기 삼 번 방부터 가시죠. 자, 삼 번 방은 아주 길게 잘 나왔어요.
어, 길다 이거는.
네, 여기 폭은 이 미터 삼십오예요.
네. 이 미터 삼십오.
네, 폭은 그렇게 넓진 않은데 여기 길이가 삼 미터 사십.
네. 아, 삼 미터 사십.
네, 길게 나와가지고 저쪽에다가 장 짜시고 책상 두시고 침대 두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이죠.
<laughs> 아, 그러게요.
네, 창문 거실 방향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도 매립등 많아가지고 어둡지 않아요. 이 번 방 보셨고요. 옆에 있는 메인 욕실 가시죠. 메인 욕실은 베이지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
안방 욕실은 하얀색이었는데.
네, 여기는 베이지 톤으로 해놔가지고 조금 따뜻한 느낌 들고요.
네.
여기 환기창 빼놓지 않았죠? 네, 환기창 있고 해바라기 수전에다가 수납형으로 되어 있고요.
음.
여기다가도 폼클렌징이라든지 올려주시기도 괜찮고, 거울장도 크죠?
어, 거울장 진짜 크네요. 그리고 이게 문에 되게 독특한 게 있네.
네, 네,
이 아래 보면 여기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네요.
환기구녕.
환기구녕?
네, 습하지 않게 뚫어놓은 거죠.
욕실까지 보셨고요. 마지막 사 번 방 들어가시죠. 자, 마지막 사 번 방인데요. 여기도 사이즈가 그래도 괜찮아요.
음.
가로가 예, 이 미터 육십, 이 미터 육십오.
사이즈는 다 좋은 것 같아. 아, 다 좋네, 사이즈는.
네, 사이즈는 다 괜찮고 거실이 살짝 아쉬운데 그래도 포룸이 필요하신 분이면은 괜찮죠.
예. 네.
일단 분양가가 괜찮아요.
손, 그렇죠. 손님들 중에서 방이 넓은 걸 찾으신 분들이 꽤 있으니까.
네. 아, 그렇죠.
네.
거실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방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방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다 싶으시면 여기도 괜찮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리고 다용도실 하나 더 있네.
그리고 네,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네, 여기가 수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양쪽에 다 있네요, 수도가.
이쪽에서도 네, 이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다가 세탁기를 설치하시고 여기다가 간단하게 뭐 애벌빨래라든지 뭐 김장 같은 거 간단하게 하시기도 괜찮죠?
아. 네. 그렇죠.
채광도 잘 나와가지고 뭐 여기도 뭐 곰팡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죠. 자, 지금까지 포룸의 모든 현장 보여드렸습니다.
오.
포룸치고 방들이 다 괜찮죠?
여기 사이즈가 좋아요, 방들이.
네, 네, 그렇죠.
예.
일단은 여기 분양가도 괜찮아요.
아, 분양가?
네, 삼억 초반입니다.
분양가가 어떻게 되죠? 오, 삼억 후반.
그리고 담보대출도 잘 나와가지고 실입주금이 오천만 원이에요.
아, 오천이요?
네,
오, 실입 좀 괜찮. 포룸에서 오천짜리는 저는 처음 보는데.
거의 인천에서 포룸 갈라 그러면은 일억 정도 있으셔야 돼요. 근데 그 절반 가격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고요.
그렇죠. 네.
여기 일단 위치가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이거든요.
아, 용현동?
그냥 바로 옆이 시장이에요.
아, 전통시장.
네, 네, 바로 시장. 그리고 또 바로 옆에 그냥 초등학교.
어.
진짜 바로 옆이에요.
어. 어, 진짜요.
네, 뭐 걸어서 오 분도 아니에요. 그냥 바로 앞이고, 양쪽으로 시장, 초등학교 있고, 도화 아이씨도 가까워가지고 경인고속도로, 일경인고속도로 이용하실 때도 괜찮고요.
어, 가깝네. 네. 네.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대가족이 살기에도 괜찮아가지고 추천드리는 현장이고요. 분양가랑 실입주금도 저렴해가지고 아주 강추하는 현장입니다. 자, 중요한 자세한 사항은 저희 하마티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 라이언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 하마티비 라이언은 이런 또 다른 포룸 꿀매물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마티비의 라이언이었습니다.